안녕하세요. 복지 소식 전해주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사회공헌 사업으로 이랜드복지재단의 we go 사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we go 사업은 갑작스러운 위기에 놓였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인데요. 많은 분들이 매달 주거비나 생계비, 치료비, 그리고 자립비 지원으로 도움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네이버에서 이랜드복지재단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클릭해보면 아래에 sos we go 사업이 보이는데요. 여기를 클릭해보면 이 사업을 왜 시행하고 어떤 식으로 취약계층에게 도움을 주는지 나와 있어요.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럼 지원 대상을 보면 갑작스러운 위기로 경제적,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어려움을 겪는 사각지대 가정이 we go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해요. 지원은 주거비, 생계비, 치료비, 자립비 그리고 물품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신청 기간 및 발표는 상시 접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3일 이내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발표를 해준다고 해요. 우선 지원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주거비는 월 임대료와 임시거주비, 그리고 주거 환경 개선비와 LH 임대보증금으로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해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LH 임대아파트에 입주를 해야 하는데 임대보증금이 없다. 그럴 때에도 아무 조건 없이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주거 환경 개선비는 말 그대로 벽지나 장판 교체, 그리고 집 보수 공사를 해야 할 때에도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생계비는 수도 강열비와 식료품비, 그리고 의복비나 자녀 학습비로 최대 300만 원 내에서 지원되고요. 치료비는 일반 치료비와 수술 시 발생하는 보장구 지원으로 최대 500만 원 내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치과 치료비나 취업 자격 교육비로 최대 500만 원과 간병비나 자녀 돌봄비로 최대 200만 원 내에서 지원되고요. 그리고 생필품이나 물품 지원으로 최대 30만 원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으세요. 하지만 생계급여 수급자는 생계비와 주거급여 월세 신청은 불가하세요. 그리고 한 가정에 생애 한 번만 지원받을 수 있으세요. 에이, 이런 거 신청해봤자 거짓이다. 뭐 이런 게 있냐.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공지사항에 들어가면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참여자를 발표해 이만큼 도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매달 발표를 하거든요. 당첨되신 분들을 보면 이렇게 치료비나 자립비, 주거비, 생계비 이런 식으로 도움을 받았더라고요. 하지만 추천 기관을 보면 이렇게 구청이나 행정복지센터, 복지관 등에서 추천을 받아야만 we go 사업에 참여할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WeGo 사업은 본인이 개별적으로 신청은 불가하고요. 주민센터나 복지관 등 기관을 통해서만 신청이 가능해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있는 사회복지사에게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데 지금 의료비가 너무 급하다. 그런데 여기에 신청하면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좀 접수 좀 해달라고 상담해 보셔야 하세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치아 치료비나 간병비, 그리고 주거비, 생계비 등 급하게 도움이 필요하다면 이랜드복지제단 WeGo 사업에 참여해보세요. 생애 한 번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어렵고 힘들면 혼자 이겨내지 마시고요. 이렇게 상담이라도 받아보면 길이 열리더라고요. 오늘은 이랜드복지제단 WeGo 사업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